안녕하십니까? 흑석동 현장의 소식을 정직하게 전해드리는 한강롯데공인 임단오입니다. 오늘은 흑석동의 대규모 신축 단지 중 하나인 흑석자이의 일월 매매 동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흑석자이는 실거래가 경신과 함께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가 맞물리며 많은 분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소식지에 담긴 객관적인 수치를 바탕으로 현재의 시장 상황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일월에 체결된 주요 실거래 소식입니다. 삼십사 평형 육 층 매물이 이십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는 해당 평형에서 기록된 최고 가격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제약 안에서도 실거주 수요층의 선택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십오 평형 사 층 매물 역시 이십이억 원의 거래가 완료되며 단지 전반적으로 가격 지지선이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 분위기에 영향을 주는 변수도 발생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적 유예 대책의 영향으로 그간 관망세를 유지하던 소유자분들의 매물이 시장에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규제 지역 내에서 매수를 고민하시던 분들에게는 이전보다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접수되고 있는 평형별 매도 가격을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거래가 활발했던 삼십사 평형은 동의 위치와 층수에 따라 이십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팔억 원 사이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사억 원 사이의 매물들이 확인되고 있으며 타입별 선호도에 따라 가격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대형 평수인 사십오 평형은 현재 매도 가능한 물건이 확인되지 않는 품귀 상태가 계속되고 있어 대기 수요와 공급 간의 불균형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실거래가의 상승과 정책적 변화가 공존하는 시점에는 무엇보다 정확한 현장 정보가 중요합니다. 흑석자이의 매수나 매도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수시로 변하는 호가와 실제 거래 가능 여부를 꼼꼼히 체크해 보길 권해드립니다. 저희 한강 롯데부동산은 항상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돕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